안녕, 나 280살 우정잉이라고 해. 지금부터 치킨 먹방을 할 거니까 재밌게 봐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나를 부끄럽게 만들었네. 썸네일용 표정 한 번만 짓겠습니다. <laughs> 할로윈 기념 먹방이라 가지고 이렇게 확대 아니죠? <gasps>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. <gasps> 약간 이런. <gasps> 자, 이번에는 이거 들고 이거 이렇게 찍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이거 빼고 다 다시 할게요. 이렇게 찍겠습니다. 됐습니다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박빙인데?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 석션 빰빰빠라밤. 오늘 먹어볼 거는 바로 이 BBQ 까먹물 치킨입니다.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제주도 컨셉에 제주도의 현무암 같은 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이 귤이랑 백년초 소스, 제주도 컨셉이 아닌가, 저는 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보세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왜 이렇게 했을까? 짠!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핑크 소스를 찍어가지고
블랙핑크 디귿.
괜찮은데? 먹을만해. 근데 생긴 건 진짜 돌멩이 같이 생기긴 했어. 봐봐. 소스에 찍어서.
맛 평가 디테일하게 해주세요.
튀김옷이 까맣네요.
무슨 맛이에요?
일단은 이거 천혜. 이게 치킨이랑 별로 어울리는 맛이 아니에요. 요플레 같은 맛이거든요. 로젤킹, 그래. 로젤킹의 약간 그런 그게 떠올라요. 귤이랑 찍어 먹어볼까? 말린 귤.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.
땀 먹으면 죽어요.
맛있다. 귤 말린 거 맛있네요. 나 이런 거 좋아하네. 귤 말린 거 맛있네. 그냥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볼게요. 소스 없이.
제발 멈춰. 아는 맛만 만들자고 우리.
이 맛은 치킨 맛입니다. 까만 치킨 맛이에요. 굳이 따지면 살짝 스파이시한 양념, 스파이시한 간까지 되어 있어. 생긴 거는 돌멩이. 먹으면 그냥 후라이드 치킨.
저희는 저런 걸 개발한 적이.
튀김옷에서 딱히 뭐 별다른 맛이 안 나. 그냥 색깔만 까맣지.
네, 기대한 내가 잘못이다.
뭔가 이렇게 역할을 하진 않아요. 색깔만. 이거만 먹어볼게.
왔는데 석탄을 드시는 걸.
물음표.
아직 이가 새까매지진 않았어요. 오, 괜찮다. 그 다음에는 노란색을 한번 치즈 갈릭 소스를 제가 따로 시켜봤거든요. 과속 방지턱처럼 뿌려보겠습니다. 카와이하게.
막 바투한 맛이 나고 보통 프라이드 치킨보다 너겟 같은 맛이 납니다. 당장은 이거는 맛.
맛있다. 맛있어. 근데 이건 소스 맛이죠. 치즈 갈릭 소스 이거랑 먹으니까 맛있는데? 칠리 같은 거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먹을만 해요. 근데 여러분들 색깔이 약간 이래가지고 아 이거 맛이 이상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치킨 맛입니다. 내 생각에는 그렇게 멀지 않은 미래에 검은색뿐만 아니라 이상한 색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무지개색이라든지 맛은 똑같은데 색깔을 좀 이렇게 한 그런 게 분명 나올 거야. 그냥 맛을 건드리면 좀 팔리지 않는데 막 색깔을 막 화려하게 하면 사람들이 어? 이러면서 사 먹을 수도 있잖아. 이 보시면은 이게 하나 자체도 조각 자체도 엄청 크진 않거든요. 이게 제일 큰 조각이고 막 작은 조각은 되게 조그매. 이 녀석 정도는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크기예요. 내가 한 입으로 싹 먹을 수 있겠는데 연서가 약간 이런 느낌이 난 들거든요. 근데 까맣다는 메리트가 있나? 까맣다는 게 좋나? 빛을 흡수해서 좋다. 뭔 맛이냐면 그냥 치킨 맛입니다. 맛있어. 먹물 맛이 난다고요? 먹물 맛이 뭐지? 난 모르겠는데. 먹물 맛은 잘 안 느껴져. 그냥 치킨 맛인데? 치킨 맛이 나서 치킨 맛이라고 했을지언데. 어찌 그리. 맛은 없어 보이는데 맛있어.
무난한 질문을 해놓.
지금 이 치킨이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지만 구멍 같은 게 있거든요. 거기에다가 소스를 이렇게 넣어봤습니다. 뭔지 모르겠지만 구멍이 있어서 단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어? 굴이나 전복 뜯어먹은 것 같이 생겼다. 신세대 잘 들어. 00년생 잘 들어. 너희가 만든 세상이다. 너희가 책임져. MZ세대 너희가 만든 세상 책임져. 알겠어? 도대체 왜 이런 세상을 어른들에게 주는 거지?
저 MZ예요? 어머, 나 진짜? 나 아직 MZ야? 나 왜 MZ지? 알겠습니다. 제가 책임지고 먹겠습니다. 저희가 만든 세상 저희 손으로 직접 먹어서 해치우겠습니다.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특히 생각해보니까 또 유튜버로서 이런 세태에 가속화를 시킨 게 아닌가. 제가 먹어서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서 반성하자. 생각해보면 저희가 너무 각박했던 것 같아요. 이게 허용됐다. 바야흐로 대낭만의 시대가 시작된 게 아닌가. 대낭만 치킨의 시대가 시작된 게 아닌가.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앞으로 나올 치킨들에 비하면 이 치킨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. 나는 소보루 치킨, 나는 김치치킨, 샤인머스켓 치킨, 두리안 치킨. 돌아 돌아 돌아서 치킨맛 치킨까지. 콜라 치킨 괜찮다. 같이 먹는 거 지겨우시지 않으십니까? 나왔습니다. 콜라 치킨. 뭐 앞으로도 어떤 치킨이 이제 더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응원하겠습니다. 유튜브 각도 나오고 너무 좋네요. 너무 맛있었고요. 별 5개로 치면 잘 먹었습니다.